깨비키즈. 깨비키즈.
깨비키즈!
깨비키즈!
깨비키즈! 지금은 깨비키즈 시청 시간입니다.
꼬마 드라큘라 큐피.
달도 숨어버린 캄캄한 밤. 평화로운 딸기 마을에 한 가족이 이사를 왔어요. 살그머니 밤이 우리를 찾아오듯 그들도 살그머니 딸기 마을을 찾아왔죠.
절대 우리가 이사왔단 사실을 아무도 알게 해선 안 돼.
여기서도 쫓겨나면 우린 더 이상 갈 곳이 없어.
알았어요. 엄마, 아빠, 맛있는 냄새가 나요.
그래, 이 마을엔 우리가 좋아하는 게 아주 많단다. <laughs>
그러니까 더더욱 사람들이 알면 안 되는 거야. 알았지?
네.
날이 밝았어요. 마을 사람들은 새로운 이웃이 너무나 궁금했죠. 어머, 저 집에 누가 이사 왔나 봐요. 어떤 사람들일까? 저런 으스스한 성으로 이사를 오다니. 어머, 안녕하세요.
어?
어머나,
엄마야.
드라큘라다. 아, 사람 살려!
어떡하지?
조심하긴 했는데. 또 이사 가야 해요? <laughs> 싫은데. 다음 날부터 큐피는 집 밖으로 나갈 수가 없었어요. 사람들이 무서워했기 때문이에요. 하지만 큐피는 아이들의 웃음소리에 이끌려 어느 틈에 공원으로 향했어요.
얘들아, 뭐 하는 거야?
어? 에이, 보면 모르니? 성을 만드는 중이야. 같이 할래?
정말?
그럼. 어? 아, 드라큘라다!
엄마야!
엄마야! 얘들아, 같이 놀자. 난 큐피라고 해. 엄마야!
저기, 괜찮니?
저리 가, 저리 가라고!
어, 피나.
피? 괜찮아. 피 아니야. 저리 가, 저리! 어쩌지?
자, 조금 따끔할 거야.
잘 참네. 자, 이것 좀 마시렴.
피! 저는 안 마실래요.
마셔봐. 우리 엄마가 만든 딸기 주스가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.
딸기 주스? 피가 아니고?
피? <laughs> 우린 피는 먹지 않아요. 드라큘라가 피를 마신다는 건 그냥 이야기일 뿐이란다.
그래, 우리가 좋아하는 건 피가 아니라 딸기야. 송곳니랑 빨간 딸기즙 때문에 사람들이 오해하는 거란다.
그 거짓말. 그럼 왜 밤에만 다니는 거예요? 햇빛이 무서워서 그런 거잖아요.
그건 사람들이 무서워하니까.
우리만 보면 비명을 지르고 도망을 가거든.
이사 갈 때마다 마을 사람들이 쫓아냈어. 이젠 이 마을에서도 쫓겨나겠죠?
큐피야.
아이 참.
매티는 곰곰이 생각했어요. 그동안 친구도 없이 이 마을 저 마을을 떠돌아다닌 큐피를 생각하니 마음이 아팠죠. 그때였어요. 매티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.
자, 맛있는 딸기 파이가 왔어요. 딸기 파이요. 아유, 여기 파이 하나만 줘요. 난 두 개, 두 개 줘요.
네네. <laughs> 잠시만 기다리세요. 여보, 아직 멀었어요?
자, 갖고 온 딸기 파이입니다.
우와. <laughs> 엄마, 아빠, 사람들이 우리를 무서워하지 않아요.
이 딸기 파이가 너무 맛있어서 그래. <laughs> 그리고 이것도.
정말 고마워, 매티.
친구끼리 서로 도와야지.
친구?
그럼, 친구. 매티, 놀자.
매티, 놀자.
알았어.
큐피도 같이.
큐피도 같이.
나도?
네.
큐피 가족은 이제 더 이상 이 마을 저 마을로 이사를 다니지 않기로 했어요. 딸기 마을 사람들이랑 친구가 되었거든요. 이 딸기 파이 덕분이에요. 어때요? 여러분도 먹고 싶지 않나요?
잠깐! 끝인 줄 알았지? 좋아요 꾹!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. 지금 당장 검색창에서 깨비키즈를 검색해주세요.